제 생각에는 토트넘에서 존슨한테 공이 많이 가는 이유는 저는 오른발과 왼발 그리고 역발과 정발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손흥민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공을 지키면서 올 수 있어요. 왜냐면 오른발잡이가 왼쪽에 서 있으니까 왼쪽 어깨로 공 지키면서 안으로 해서 공이 다시 가운데로 있- 있을 수 있죠. 근데 반대로 존슨은 오른쪽에서 공을 가지고 직진, 왼쪽 어깨로 공을 가지고 직진하려면 직진밖에 안 돼. 그래서 크로스를 올리는 게 공을 지키는 그 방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크로스를 올린다는 건 뭐야? 가운데로 다시 공이 가는 게 아니라 코너킥이 되거나 공격이 끊기거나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손흥민도 슈팅이 많은 구조를 만들려면 존슨이 아니라 왼발잡이 누군가가 있어서 공 지키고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손흥민 쪽으로 반대 전환. 나가서 손흥민이 거기서 적은 수비 숫자와 대결해서 때릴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지금 그러니까 토트넘은 손흥민은 역발, 존슨은 정발이잖아요. 이쪽에 손흥민 쪽에서 다시 가운데로 나오는 건 되는데 존슨 쪽에서 다시 가운데로 나오는 게 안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또 클루셉스키를 오른쪽에다 배치한다고 했을 때는 클루셉스키는 또 윙치고는 속도가 느리잖아요. 그래서 또 클루셉스키는 윙치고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또 역습에선 아쉬우니까 참 이게 딜레마지. 그러니까 결국 손흥민의 슈팅이 나오려고 하면 손흥민이 뭐 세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있는데 슈팅을 때릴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어. 손흥민의 자신감과 별개로 다여섯 명 있으면 진짜 메시급 아니면 때리기 힘들죠, 그런 상황에서는. 그러면 결국 손흥민한테 조금 적은 수비 숫자랑 매칭을 시켜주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은 웬만하면 반대 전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지공일 때는. 토트넘이 결국에는 지공이라는 축구를 가지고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잖아요. 지공이라는 건 상대를 눌러놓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변수를 만들어내서 하는 축구인데, 제가 봤을 때는 눌러놓는 것까지는 어떻게 잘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지공에서 풀어나올 것들, 뭐 측면에 크랙이 있다든지 중거리가 있다든지 세트피스가 좋다든지 이런 양념들, 양념들이 없이 계속 그냥 지공, 지공, 지공. 그릴리시처럼 뭐 피파울을 잘 당한다든지 내가 공격이 안 되더라도 소유권을 유지하면서 다시 뒤로 빼줄 수 있는, 그릴리시가 뭐 치명적인 돌파가 많은 스타일보다는 그릴리시가 공 잡고 있을 때 상대 선수들이 그릴리시한테 모여들잖아요. 거기서 가운데로 시야 열린 선수한테만 열어줘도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지공에서는. 근데 그게 결국 그릴리시가 어느 정도 돌파력이나 피파울이나 공을 잘 다루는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럼 지공에 특화된 윙어들이 필요한데 사실 토트넘의 양쪽 윙어 손흥민이나 존슨 같은 선수는 역습에서 더 큰 장점을 가지는 선수들이죠.
풀백을 저는 뭐 한 명만 올려봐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요새 우도기도 지난 시즌 같이 좋지가 않아. 우도기도 이게 팍 치고 나가는 그런 힘들이 지난 시즌에는 좀 그런 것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거의 공격수처럼 활용할 수 있었는데 우도기도 지난 시즌만큼 그런 느낌은 안 나오거든요. 요번 이부 리그랑 할 때도 전반전은 좀 심각했죠. 선수들이 결국에는 여러분 선수들이 빌드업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골을 넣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약간 빌드업을 위한 빌드업이 된 느낌? 내가 이 빌드업이라는 축구 철학을 보여주기 위해서 플레이하는 그런 느낌이 전 들었어요. 근데 반면에 이제 코번트리는 진짜 골을 넣기 위한 공격들을 하더라고요. 역습에서도 그냥 가운데 갔다가 사이드로 딱 가가지고 다시 가운데 크로스, 그리고 헤더든 뭐든 하고 공격 안 되면 내려오고 이렇게. 한 시즌 더 기다려주면 괜찮아질 것 같나요? 음, 제 생각에는 토트넘 축구는 뭐 개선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상대팀이 이미 파악이 다 됐다는 거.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을 상대하는 팀들은 토트넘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요. 그래서 전 그것 때문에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독이 이 전술을 짜는 것도 중요하죠. 물론 그렇긴 한데 제가 또 요새 점점 또 축구를 보면서 또 배우는 게, 아, 이게 선수의 특성만 잘 살려줄 수 있는 감독이 있으면 그 감독이 중박 이상은 친다. 이런 걸 저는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선수 파악 능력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것만 해도 반 이상은 가는 것 같아요. 최소. 못한다 소리는 안 듣는 것 같아요. 내가 이 선수의 특성을 봤을 때, 아, 얘는 지공이 맞아. 얘는 속공이 맞아. 얘는 라인 타는 플레이가 맞아. 얘는 공 별로 안 잡고 off the ball에 집중하는 게 맞아. 이런 것처럼 감독이 선수의 특성만 잘 살려줄 줄 알아도 못한다는 소리는 결코 안 듣는다. 이렇게 저는 느끼고 있거든요. 요새 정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포스테코글루 그 토트넘이 이제 브렌트포드랑 하잖아요. 브렌트포드가 요새 너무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맨시티도 홀란드 아니었으면은 진짜 쉽지 않았어요. 제가 그 경기 봤는데 브렌트포드가 와, 삼각 패스가 대박이야. 이 그러니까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삼자 패스가 너무 습관화가 잘 돼 있어가지고 역습 나갈 때 삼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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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역습 나가는데 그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토트넘이 그 브렌트포드의 역습 전환 속도를 감당해낼 수 있을까? 이것도 약간 반더벤, 로메로 이 친구들만 고생할 느낌이거든요.
일단 세트피스는 왜 중요하냐면 지난 시즌 여러분들 아스날도 세트피스 일 위 팀이거든요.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스날이 어 뭐 일 대일 상황, 뭐 영 대 영 상황 내지는 지고 있을 때 세트피스로 따라가거나 앞선 장면이 있어요. 그게 곧 전술이 되는 거예요. 세트피스로 득점 벌려놓으면 상대가 그때부터 그냥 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라인을 조금씩 올린다니까요. 그럼 아스날의 공간이 점, 점점 나기 시작해요. 그러면 아스날이 그때서야 지공으로 골 넣는 장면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 지공이라는 걸 위해서는 그런 약을 치는 게 중요해요. 세트피스라든지 중거리도 마찬가지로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중거리도 때려서 수비 끌고 나와서 이렇게 하는. 아스날이 루턴타운전도 그렇고 번리전도 그렇고요. 결국에 이번 이적 시장은 실패에 가까웠죠. 저는 이십삼, 이십사 여름에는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토트넘이. 그때 데려온 게 이제 뭐 반더벤이라든지 비카리오도 데려오고 그랬는데 이십사, 이십오는 아치그레이, 베리발 뭐 미래를 보고 데려온 선수인데 말 그대로 미래는 미래야. 그러니까 미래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잖아. 그래서 지금 당장 전력에는 큰 도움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지난 시즌은 존슨 사용법이 어땠냐면 셉세비가 오른쪽에서 이제 셉세비가 체력이 진짜 좋잖아요. 여러분들 셉세비가 체력이 진짜 거의 풀방이거든요. <laughs> 그 이제 게임으로 치면 에이치피가 막 이따만해. 진짜 셉세비가 진짜 많이 뛰고 앞에서 수비들이랑 이렇게 비비면서 몸싸움 할 때도 진짜 수비들 막 너덜너덜해져요. 그래서 이제 셉세비가 한 오십팔 분 정도까지 체력을 낭비시킨 뒤에 그때 존슨 들어가면은 상대 수비들 막 좋아 죽었거든요. 어, 그렇게 쓰면 좋은데 이제 또 감독이 아, 셉세비를 오- 요번에는 가운데로 써야겠다 하면서 존슨과 셉세비를 같이 쓰게 되는 거예요. 저는 한번 다시 지금 왼발잡이 윙어 영입할 수 없잖아요. 그냥 셉셉이 한번 다시 왼쪽 한번 돌려보는 것도 고민해볼 필요는 있다. 셉셉이 왼쪽 돌려서 셉셉이로 그래도 상대 왼쪽 수비수 체력 빼고 가운데로 돌려서 손흥민 쪽으로 전환 나가는 거 한번 좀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래도 지난 시즌에 여러분들 우측에서 과부하 걸고 포로가 반대 전환 꽤 많이 해줬어. 그래서 손흥민이 약간 뉴캐슬전에서도 홈 경기 할 때 사 대 일로 이겼을 때 막 혼자서 트리피어랑 일 대일 치고 막 이런 상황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다시 떠올려보는 그런 상황도 있으면 어떨까. 지금 그, 그대로 가긴 좀 그렇잖아. 뭐라도 해봐야지.